감사합니다. 행자부 장관 나오십시오. 노동당 규약 읽어봤느냐고 물었습니다. 읽어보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예, 안 찾아봤습니다.
혹시 찾아보셨습니까? 헌법은 읽어보셨습니까? 우리나라 헌법.
네.
장관 이전에 국무위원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국무위원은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행자부 장관은 뭘 하는 자리입니까? 참으로 우리 국민들이 이런 국무위원을 모시고 잠을 제대로 잘 수 있을지, 저부터 잠을 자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내년도 공무원 총 인건비 예산은 과거 국내 정부와 비교해서 얼마에서 얼마로 바뀝니까?
지금 내년도에는 인건비 예산 한 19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아이, 잠깐 반대로 얘기했어요. 청와대 산하위원회는 몇 개에서 몇 개로 바뀝니까?
청와대 산하위원회는 18개에서 지금 21개로 3개가 늘어났습니다.
자료가 아니 11개에서 22개로 바뀐다고 저한테 보내왔거든요. 그래서 청와대 위원회 운영에 소요된 예산은 1646억을 편성해놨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묻고 싶습니다. 장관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존경하는 의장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제 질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16대 의원들에 대한 의정평가를 보면은 이해찬 의원은 전체 256명 중에 256등을 했습니다. 국정 수행 능력이 높은 것이 아니라 국정 파탄 능력이 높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까 조배숙 장관은, 조배숙 의원은, 조배숙 장관 제가 시켰습니다. 조배숙 의원께서 아까 오전에 나와서 청탁 질의를 했습니다. 참 존경스럽지도 못한 청탁 질의를 했습니다. 질의를 청탁한 측이나 청탁받아서 질의를 한 측이나 참 유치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정두언 의원.
자, 인사권자인 행자부 장관께 묻습니다. 그럼 나오십시오.
하세요. 마이크 꺼요. 정두언 의원, 발언 중단하세요. 가만히 있어요. 장두원 의원 발언하시고, 앞으로 국회의장의 발언권을 얻지 않는 사람이 발언할 때는 반드시 질서를 지킬 겁니다. 발언하세요.
의장님, 정두언 의원입니다. 속기록 정정해 주십시오.
정두언 의원 발언하세요.
이게 뭐냐 말이야!
질문 좀 하시오. 질문했다니까요. 자, 장관님, 아까 제가 여쭙습니다. 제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제가 막 소란스러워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 주시면.
아, 죄송합니다. 그럼 장관님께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